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다가 낙심될 때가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자기가 낙심되었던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선지자가 나타나면 그를 환영하기보다는 근심스러운 눈빛으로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는 것은 지금 이스라엘이 잘못하고 있는 것을 책망하시려고 보낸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선지자를 그렇게 환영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도 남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기를 이대로 살아가다가는 나라가 망하게 될 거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남쪽 유다를 위협하고 있는 바벨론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 죽음에서 면하는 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얘기를 들으니까 사람들이 의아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보다는 예레미야가 유다를 망하게 하려고 거짓말을 한다라고 예레미야를 대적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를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이러한 남쪽 유다 사람들의 무지한 모습을 보면서 예레미야는 또 한 번 낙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루살렘과 유다 나라를 멸망시키는 모습을 보면서 또 낙심을 하게 됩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거부하면서 불순종했을 때 결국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성과 성전이 무너지고 예루살렘은 황폐해지고 맙니다. 예레미야는 이러한 상황을 고통스러워하면서 낙심합니다. 십팔 절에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나의 소망이 끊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남쪽 유다를 그렇게 망하게 했으니 이제 남쪽 유다는 더 이상 소망이 없어 보였던 것이죠. 근데 예레미야는 그러한 절망과 낙심 상황 가운데서도 다시 소망을 가지게 되는데, 이게 참 아이러니하게도 예레미야를 낙심하게 만드신 하나님 때문에 그는 다시 소망을 가지게 되더라고 합니다. 오늘 삼십삼 절에 보니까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얘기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이 유다를 멸망시키고 자신을 그렇게 고통 속에 거하게 하시는 것, 그것이 절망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그가 다시 소망을 가지게 된 것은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본심을 알았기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겉으로 보기에는 멸망시키는 것 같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그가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소망을 가지게 된 거예요. 우리에게도 절망과 근심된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전문가잖아요. 그래서 실수가 없는 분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본심을 헤아리기보다 겉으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평가하다가 낙심하고 절망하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가 깨달은 하나님의 본심, 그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가면서 낙심과 절망 가운데 소망을 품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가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 하는 것을 제대로 알고 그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품게 될 때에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가 낙심할 때 그 마음에 무엇을 품고 기억하고 있는지 십구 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이라 합니다. 그의 마음속에 그동안 당했던 쓴뿌리가 있고 그것을 반복적으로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소망도 끊어지고 낙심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예레미야가 소망을 가지게 된 것은 그 마음의 쓴뿌리가 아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 하는 것을 기억할 때라고 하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오문 라고 얘기합니다. 그의 마음, 하나님의 본심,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 하는 것을 묵상하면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되었을 때 그가 소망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예레미야가 절망 가운데 소망을 가지게 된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이 무궁하시다고 하는 것을 마음에 품었기 때문에, 겉으로 볼 때 하나님은 유다를 멸망시키시는 긍휼이 없고 인자가 없는 분으로 보였습니다. 예레미야 자신도 하나님의 그런 모습으로 인해서 낙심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본심을 알고 나니까 하나님의 무궁하신 긍휼과 자비하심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분이라고 오늘 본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죄로 멸망할 유다를 불쌍히 보셨습니다. 자신들이 지은 죄로 멸망당한 것은 당연한데 그래도 유다의 멸망을 막아보고자 선지자를 세우셔서 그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유다의 재앙을 예언하게 하신 것은 그들을 멸망시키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살리려고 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예레미야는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긍휼과 인자가 무궁하신 하나님은 남유다를 진멸시키지 아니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남쪽 유다가 멸망당한 것도 겉으로 볼 때는 진멸당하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남쪽 유다의 회복을 또한 예언하고 계십니다. 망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키셔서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죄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진멸당하지 않는 것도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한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때로 서로의 모습을 볼 때 허물이 많고 죄의 연약한 인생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보실 때 더욱더 죄로 인해서 멸망받기에 마땅한 자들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죄인까지도 불쌍히 보시고 인자하심으로 구원하시고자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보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저와 여러분이 절망 가운데 망하는 자가 아니라 죄 가운데 구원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본심은 사람을 진멸시키는 것이 아니라 죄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사랑과 긍휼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본심을 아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이십육 절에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의 마음이 바로 나타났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을 때가 많아요. 여전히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있고 예루살렘은 황폐한 상태에 있습니다. 여전히 고초와 재난이 남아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때가 있음을 소망하면서 기다릴 수 있는 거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이 날마다 날마다 새롭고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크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이 망하기 전에 그들이 다시 회복될 것이라고 하는 예언을 주셨어요. 이것을 믿는 예레미야는 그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이루어주기 위해서 성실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어요. 설령 유다 사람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회복을 위해서 한 일이 하나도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긍휼과 인자의 마음을 가지고 날마다 그들의 회복할 일들을 행하고 계셨더라고 합니다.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로 그 마음이 향하도록 하셨습니다. 나중에는 바벨론을 멸망시켜서 유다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성실하게 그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그 일들을 날마다 성실하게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성실하신 분입니다. 당신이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예레미야는 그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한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소망 가운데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었더라고요. 사실 낙심하고 절망할 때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럴 때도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과 성실하심을 믿는 믿음에 의한 것이죠. 하나님은 기다리는 자에게 선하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구-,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그런 우리의 삶에 절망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때 바라봐야 될 분이 하나님이라고.
세상적인 시각으로 볼 때에도 나를 구원해 줄 사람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지 않는다고 하면 그 모든 노력들이 다 허사가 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기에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바라고 믿음을 가지고 그 구원을 기다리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을 아는 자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본심을 헤아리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하는 것을 깨닫는다는 것은 우리의 신앙이 더욱 성숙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적으로 미성숙할 때에는 하나님의 본심에 대해서 오해할 때가 많아요. 마치 어린아이와 같아요. 자녀가 어릴 때에는 부모님의 본심을 헤아리기보다 외부적으로 겉으로 자신에게 대해주는 모습만 보고 평가를 합니다. 부모가 나에게 잘해주면, 내가 요구하는 거 다 들어주고 잘해주면 좋은 부모고, 자기에게 엄격하게 대하고 모질게 대하면 나쁜 부모로 여겨집니다. 심하면요, 이런 소리도 하잖아요. 진짜 우리 엄마 아빠 맞아? 자기 부모가 아닐 것이라고 하는 의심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자녀가 성숙하게 되면 자기에게 그렇게 대했던 모든 것들이 다 부모님의 더 큰 사랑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잖아요. 전에는 부모님의 본심이 그 겉의 것들로 인해서 가려졌지만 성숙해지면 그 본심을 찾아가는 유다 백성들의 믿음의 수준은 어린아이와 같아요. 자기들에게 야단치고 재앙을 예고하는 예레미야와 하나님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에게 복 줄 것만 같은 우상에게로 간 거예요. 하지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본심을 헤아리는 성숙한 신앙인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본심을 이해할 수 있는 이유가 있었어요. 그는 자기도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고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유다 백성들에게 가서 예언을 할 때 겉으로 보기에는 동족들을 저주하는 것 같았습니다. 미워하는 것처럼 여겨졌습니다. 바벨론에 복종하고 순종하며 살아라.
그건 유다를 멸망시키고 바벨론의 속국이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다 종족들이 자신을 괴롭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사실 예레미야의 마음은 어땠어요? 누구보다 자기 동족을 향한 긍휼한 마음과 인자한 마음이 충만했어요. 그래서 많은 눈물을 흘리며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어요. 우리도 서로 간에 외적인 말과 행동을 가지고 상대방을 평가하기 쉬운데 성숙한 사람은 그의 본심을 살피고자 애를 씁니다. 가족 간에도 서로를 향한 긍휼과 사랑의 마음을 먼저 헤아린다고 하면 서로에 대해서 실망하기보다는 감사하는 마음, 교회 안에서도 서로를 향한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헤아린다고 하면 때로는 오해가 되는 말과 행동도 감사와 사랑으로 받아들여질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악함을 아시기 때문에 도리어 긍휼과 사랑으로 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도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데 힘쓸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간다고 해도 낙심의 시간들이 올 때가 있습니다. 예레미야와 같이 고난과 절망의 상황들을 마주하게 될 때에 낙심하게 되고 소망까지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어려운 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죽어가는 사람들도 있고요. 때로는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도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들을 경험합니다.
그럴 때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싶고 절망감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예레미야와 같은 하나님의 본심을 깨닫는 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멸망의 자리로 이끌고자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 모든 고난과 근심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자리로 이끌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긍휼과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믿고 그 하나님을 내 마음에 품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 우리에게 지금 시험과 환난의 때가 오고 금방 멸망이 되는 것 같은 재앙이 우리에게 오는 것 같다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가운데 오늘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내 심령에 모시고 든든히 살아갈 수 있는 자가 되어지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며 아침마다 새롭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자에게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예레미야처럼 우리 삶이 근심과 고통 속에 있을 때 도리어 하나님의 본심을 더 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하심을 체험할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